자, 이제 오늘 마지막 저녁인데 어딥니까?
아, 아, 좀 각오하셔야 될 곳입니다. 네, 네.
가고요?
기대.
아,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랍니다. 네, 각오들 하시고.
네.
자, 삼십오 년 정육 경력의 사장님이 운영하는 한우구이 전문점입니다.
오.
이곳의 비결은 최상급인 투 플러스 이상의 한우로만 맛의 승부를 거는데요. 여기에 사장님만의 남다른 칼맛이 더해져 한우 고유의 식감을 부위별로 즐길 수 있습니다. 품질에 워낙 자신이 있기 때문에 돌판에 구워 육향과 육질을 더 살려주는데요. 뜨겁게 달아오른 돌판에 먼저 고소하면서 쫄깃한 차돌박이를 시작합니다. 촘촘한 마블링의 살치살은 굉장히 크리미한 육즙을 자랑하고요. 이 집의 메인은 바로 소 한 마리당 육 인분만 나온다는 귀한 토시살인데요.
오.
토시살에 붙어있는 막을 일일이 다 제거해 준 뒤 사장님의 칼맛까지 더해주면 칼집 따라 씹히는 쫄깃쫄깃한 식감에 상상 이상의 감동을 선사받게 됩니다.
어.
고기를 다 먹고 나면 소고기 향을 잔뜩 품은 돌판이 된장찌개 냄비로 변신하게 됩니다.
오.
비법 육수의 채소와 한우를 듬뿍 넣어 푹 끓이, 끓여 먹으면 완벽한 마무리가 되어줍니다.
와우.
와우.
아,
크리미하다.
된장찌개도 맛있다 보다 봐요.
여기 무슨 가정집이야?
아니 아니요. 여기 상가에 약간 반지하에 있어요.
뭐야 이게?
이건 아파트들이고 여기 오른쪽.
아, 뭐, 뭐, 아, 무슨 고깃집 이런 데 있어? 아, 여기는 찾기도 힘들겠다, 진짜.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됐어. 자, 가시죠.
가시지요. 아, 우와, 이거 여기요?
화이팅! 희재야.
와우.
이야.
I'm still hungry. 오랜만에 만났어요.
고기 먹을 때 이렇게.
저렇게 좋아하나?
자, 그러면 저 사장님을 바로 모시고 한번 주문해 볼까요?
네네.
사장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저희가 뭘 먹으면 될까요? 가장 인기, 인기 있는 메뉴는?
가장 인기 있는.
보통 저희 손님들은 저한테 와서 사장님 맛있는 거 주세요 이러면 제가 알아서 주거든요.
어, 그럼 우리 그렇게 합시다.
어, 사장님이 그때그때 칼집도 이렇게 넣어주신다고 들었는데
네, 네, 네. 두껍게 썰어 나간 부위만 제가 이렇게 칼집을 넣어드립니다.
궁금한 게 원래 좋은 집 가면 참숯 쓰는데 여기는 돌판 쓰신다고 들었거든요.
아, 저희 집 그 돌판은 나쁜 고기를 쓰면 금방 표시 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고기의 어떤 품질에 자신 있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
저희는 그 손질할 때부터 그 고기에 붙어 있는 나쁜 거는 다 제거를 하거든요.
어.
저희 주문을 미리 할 테니까 사장님이 먹으면 좋은 순서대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차돌 두 개, 두 개 주시고 살치 세 개, 두 개 주시고요. 그다음에 안창 세 개, 두 개, 새우살 세 개, 두 개, 토시살 세 개, 두 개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 찍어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저희는 함초소금.
그냥 소금이요?
암초소금.
함초 소금.
함초 소금 뭐예요?
짜지가 않고 되게 부드러워요. 한번 드셔보세요.
어.
보성에서 난 명이거든요. 보성 명이.
어, 명이 좋아.
예.
어디서 났다고요?
보성에서 이 명이가 자라고 있어요.
명이, 명이, 명이.
보성이요?
보성 명이. 보성에서 명이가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이거 자란 지가.
아, 나신지.
잠깐만, 저거 뭐야? 고기, 고기 써는 소리 아니야?
네, 이게 그건가요?
네, 차돌.
가서 구경 좀 하고 올까요? 구, 구경해도 되나? 칼맛이라고 했는데 칼로 썰으시나. 칼맛이라고 했는데 칼로 썰으시나. 기계로 쏘신 것 같네.
아, 사장님 칼맛이라면 기계로 하면 어떡해요?
아, 차돌은, 차돌은.
아, 차돌.
아, 차돌.
차돌, 차돌.
오해했잖아요, 지금.
순간 당황하셨어. 어, 어, 어. 칼맛이 아니고 기계 맛이네. 아, 차돌은 얇게 썰어야 되니까.
아, 형, 차돌은 얼려갖고 다 기계로 밀어야지 어떻게 그걸 손으로 썰어요.
아, 그러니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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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와.
와, 약간 느낌이 좀.
이야, 잠깐만 이거
어우, 이 차돌, 차돌 약간 느낌이 좀.
빨간데?
곱다.
어, 진짜 곱다.
네.
어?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아, 잘 컸다, 얘.
네, 고워, 고워.
지금 저 칼집을 안 내고 기계집을 내셨거든요?
<laughs> 차돌은 좀 다른가요?
예, 예. 차돌은 좀.
어, 아, 차돌은 얇게 커팅을 해야 돼서, 네, 손으로는 안 쓸리는 부위라서.
아. 그렇죠. 예. 제가 뭐 농담삼아 말씀드린 거고. 예.
제가 굽겠습니다.
해야 되잖아.
종민 씨 잘 부탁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올리시면 됩니다.
야, 쟤네 좀 봐라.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뭔가 우리가 뭐가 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아.
야, 이렇게 빨리 하면 우리 티비 많이 안 나온다니까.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안 먹을 때 우리가 해야 나온다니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원래 그래?
빨리 좀, 예.
야, 빨리 먹고 우리가 맛있게 또 표현하자.
알았어요.
어. 알았지?
먼저 표현을 해줘서 우리 거 쓰게.
어.
빨리 해서 우리가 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음, 그럼 기다려야지.
와, 저기는 뭐 온도를 재요?
아니, 이 손이 이렇게 해도 괜찮을 정도면은, 이거 봐, 너 언제 그, 아유, 차돌을 참.
나 이거, 이거, 이거 써요.
익어야 돼. 안 익었잖아, 우리.
그, 그 뒤에 좀 안 익었어, 근데.
아니, 소금이 살짝 빨개도 괜찮아요.
먹어도 돼? 어떻게 뭐, 뭘 찍어?
소금 살짝만, 소금 살짝 찍어서.
Just when you think that it will never get you,
아,
right Before you know it, starts racing, and now your blood is running
아, 아. 야, 진짜 맛이 다르다.
음.
그지?
음.
맛이 달라. 일단은 탄내가 없어, 탄내가.
너무 맛있어.
아, 그.
숯불로 타잖아. 사실 그런 게 더 맛을 자극하거든? 좀 타면 그 탄 맛이.
예.
근데 이거는 고, 고기가 익어가면서 타니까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훨씬 더 질기지가 않아.
진짜 진맛이 나. 진, 진국이야, 진국.
못 참겠어요.
아, 그지?
이거지, 이 소리가 났어야지.
소리가 나야지.
이거지, 이 소리가 났어야지.
소리가 나야지. 저렇게 오래 놔둬봤자 의미가 없거든.
맞아, 이거 비슷 시간은 있는 시간은.
탁 뒤집으면 끝나는데.
알겠습니다. 오빠, 거의 먹는 시간은 비슷해요, 오빠.
어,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이 먹어, 먹는 시간.
와. 야, 이거 맛있다.
음, 와.
맛있다.
어. 아니, 차돌박이가 이렇게 안 질기냐?
너무 쫄깃쫄깃하면서 보들보들한 카페트가 들어온 느낌이야.
안 질겨.
뭐, 어, 너무 맛있는데?
오.
쓱 넘어가? 코팅돼?
네!
오늘 큰일이다, 오늘.
큰일 났다.
오늘 큰일 났다, 히밥, 히밥하고 형.
아.
어우!
<laughs>
나온다.
아, 맛있다. 아우.
와.
고기 향 자체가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고기 향이, 육, 육향이.
완전 고소하고 기름 쪽을 씹으니까 우유다, 우유.
그 고급스러운 버터 먹는 느낌이에요.
와. 아, 맛있네, 여기.
야, 오늘 감탄이 막 나오는데?
이게 딱 코팅이다, 코팅.
음.
음.
이게 두께가 딱 맞는 것 같지 않아?
Ring, ring a ding a ding ding. Sitting by the phone, anticipating.
명이? 명이나물이랑 먹어봐야겠다.
First in the morning and the last thing at night. I, I try to get you off my mind, it's too hard to fight.
음!
명이 좋아?
음, 명이랑 드셔보세요. 너무 잘 어울린다.
명이가 이게.
명이하고 써서.
아, 명이랑 먹어, 드셔보세요.
음.
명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 예술이야? 그냥 명이면 안만?
와.
아.
Anticipating, if you only knew.
어, 사장님, 저 다음 거 좀 주세요, 다음 거.
이야. 야, 저기 없어. 봐봐, 저기 없어.
끝.
와, 뭐야. 와, 와, 뭐야. 이건 뭐예요?
새우살이에요.
어?
아, 새우살.
얘 칼 좀 썼다. 얘 칼 썼어요. 사장님, 이게 칼집을 지금 냈는데 이거 어떻게, 왜 내신 거예요, 이렇게?
네. 칼집을 내면 구우실 때 육즙도 안 빠지고 익는 속도도 빠르고 태우지 않으니까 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가 고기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칼집 낼 때도 있고 안 낼 때도 있고 그래요.
아, 워낙 좋을 때는 또 안 하고.
컨디션을 보고.
오.
야, 마블링 이쁘다.
와.
그지?
와, 너무 영롱하다.
새우살에 사실 칼집 낸 거 처음 봤어요.
어.
원래 새우살 이렇게 딱 이렇게 보여주는데.
새우살은 진짜 부드러우니까 사람들이 칼집 낸다고 생각을 안 하잖아.
네.
근데 고기가 두툼할수록 육즙도 탁 잡아주고 맛있으니까.
음.
근데 칼집까지 넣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 이게.
아,
이 불판도 차, 차돌로 코팅을 딱 해놓으니까 괜찮네.
안 둘러붙고.
그치? 어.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색깔이. 어? 아, 아우.
와우.
야, 진짜 맛있다, 여기. 와, 대박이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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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봐라.
다 올려, 다 올려.
아.
야.
어.
이야, 자른다. 이거 감사합니다.
자, 아. 딱 놓아요.
야.
아, 새우살 가보, 가볼게요.
가, 어. 이게 잡는데 벌써 부들부들부들하고 너무 연해.
약간 칼집 삼겹살 그런 느낌이긴 해.
에?
와.
어때? 왔어? 녹아?
아니, 버, 고기가 아니라 버터같이 녹아요.
응?
그죠? 에이.
진짜 버터같이 녹아요.
누나 하나만 드세요. 맛만. 어.
새우살 내가 먼저 맛볼게.
예, 누나.
그죠?
드셔보세요.
너무하다, 이건.
아, 녹아요?
육향 녹아. 폭신폭신. 침대 같아. 소파.
제가 노하우가 좀 생겨가지고.
음. 얘네들은 너무, 너무 자유로운, 평화로운데 우리는 전쟁이야, 지금.
세 명이 붙어가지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오.
불 너무 센 거 아니에요?
뭘 그렇게 볶아?
괜찮네.
불이 너무 센 거 아니야?
볶아, 볶아.
야, 고기를 왜 이렇게 볶아?
달달달 볶고 있어, 지금.
어, 아.
자, 명수 형.
<laughs>
새우살?
고기 맛이 안 나.
씹는 대로 육즙이 그냥 쭉쭉 나와.
버터 같죠? 그냥 녹죠?
와.
고기 맛이 안 나. 그냥, 그냥 녹아버리는데?
그냥 녹아버려.
녹아내려요 사르르 그댈 녹이죠 내 맘을 작고 귀여운 little miss sunshine.
와, 진짜 무섭다. 와.
새우살이 기름지고 그런데 육향 맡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게 너무 맛있네.
와. 분명 고기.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